지인의 부모님께서 완도에서 식당을 하시는데 밀키트가 출시됐다고 해서 사 먹어봤습니다. 내돈내산이고 맛있게 먹어서 올리는 영상입니다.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추천 드리는 거고요. 직접 생선을 잡으셔가지고 손질까지 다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여튼 복지리라는 걸 찾아 먹기엔 제가 이른 나이 일 수도 있지만 저는 엄청난 한식파이고 매운탕도 사실상 저는 지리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주문을 해놓고 같이 먹을 사람이 이게 바빠가지고 며칠간 못 먹고 그대로 넣어놨었거든요. 근데 이게 며칠 두었더니 야채가 좀 물러버렸던 건 어쩔 수가 없어서 제가 따로 야채 미나리랑 콩나물 같은 경우는 구매한 다음에 다시 이제 끓여 먹었습니다. 콩나물 대가리 떼는 게 귀찮아가지고 저는 그냥 다 넣어서 비주얼이 좀 이런 거고요. 실제로 배달 왔을 때는 콩나물 대가리도 다 떼어져 있었고 통통하니 되게 실했고요. 미나리도 엄청 싱싱했습니다. 밀키트의 장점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료를 더 추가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. 일단 포장 상태가 너무 깔끔했고요. 2인분 기준에 배송비 포함해서 3만원 초반이라면 이 복지리 이 정도면 저렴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지인이 말하기를 끓여 먹으면서 먹는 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더 졸이면서 육수도 우러나고 너무 맛있었는데 이게 마늘이 있었지만 글을 너무 대충 허투루 보고 조리를 했더니만 이걸 안 넣고 그냥 조리를 해버린 거예요.
피가 맑아. 음, 음.
근데 이게 중간에 넣었는데 사실상 저는 마늘을 안 넣고 처음에 먹었던 게 더 맛있었더라고요. 소주는 역시 참을 수가 없어. 이걸 보고 어떻게 참아? 먹어야지. 피를 맑게 해주는 미나리. 원더풀. 원더풀. 콩 먹어 콩. 콩나물. 콩나물. 아이고 엉망진창. 탱글탱글 보고살. 이 소스에 먹나? 어디? 새콤해. 잡내도 안 나고 살도 부드럽고. 이거 먹고. 도라니? 까야 돼. 각이야, 각. 꼴꼴꼴꼴꼴꼴꼴. 오케이. 한 잔, 짠. <laughs> 여기가 또 맛있는 게 묵은지. 그 전라도 묵은지 맛. 이거 진짜 라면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겠고 찌개도 이거 김치 진짜 맛있다.
꼬들꼬들 꼬들꼬들해. 복껍데기. 제가 또 탄수화물 요정이기 때문에 마지막은 볶음밥 또는 죽으로 마무리해야, 이거 한국 사람 아닙니까? 정말 밥 한 공기 말아서 죽처럼 끓여 드셔보세요. 이렇게 먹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별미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참고로 2인분 혼자 다 먹고 소주 한 병까지 대낮에 혼자 배 탕탕 두드리면서 낮잠 때렸습니다. 오늘도 살컵 성공!